사 번 해보자.
어.
자, 사 번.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서 버스를 탈 때까지 기다린 시간을 x분이라고 하자. x의 확률 밀도 함수가 나와 있죠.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가 나와 있어. 얼마냐면은 어, a의 십 마이너스 x가 나와 있어. 자, 그랬을 때 뭘 구할 거냐면 기다린 시간이 삼 분 이내일 확률을 구하라. 그럼 일단 당연히 뭐부터 구해줘야죠? A부터 구해야겠죠? A라는 거 얘를 얼마부터 얼마까지 적분해서 A는 얼마부터 얼마까지 적분해? 영부터 어디까지?
십.
십까지. 얘를 뭐해서 적분한 게 얼마가 되는?
일.
일이 되는 A를 찾아야겠죠?
아, 이제 됐어요. 적분 안 했어요. <laughs>
어? 네, 적분해도 좋고 내가 뭐라 그랬냐면 일 차식이 나오면 적분보다는 뭐가 좀 더 좋다 그랬냐면 여기가 십이고요.
그림 그려가, 아, 그림 그리면 되네.
그 다음에 여기가 십 에이야. 그러면서 이런 직선이죠. 확률 밀도 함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그래서 여기 면적이 얼마다? 일이 돼야겠지? 여기 면적이 일이려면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얼마가 십 에이가 얼마가 되는 일이 되는 A를 구하면 되고, 적분보다 이게 좀 더 빠르겠죠? 그래서 A는 오십분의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A 구하면 이제 뭐 구하면 돼? 일 번은 얘를 얼마부터 얼마까지 적분해야 되냐면 자, 영부터 어디까지?
영부터 십까지, 삼까지.
삼까지 적분하면 되겠죠? 영부터 삼까지. 오십분의 일 십 마이너스 x dx. 얘가 이제 확률이 되겠고, 평균은 뭐 하면 돼?
X 곱해가지고.
뭐예요?
어, x 곱해서 적분 너무 귀찮아요. 맞죠?
네.
네.
식만 써줄게. 그래서 얘가 적분되겠고, 분산은 제평평제죠?
네.
분산은 제평평제니까 제곱의 평균. 이번에 여기다가 x에 뭘 곱해야 되냐면 제곱을 곱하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을 빼자. 한 문제 더 추가할게. 육 번. 한 문제 더 추가할게. 하나 더 추가. 자, 육 번 가보자. 육 번 이런 얘기 할게요. x가 영부터 x가 a에서 우리가 정의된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함수 연속인데요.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상수 k를 구하라. 일 번 조건. 영부터 x가 어디까지 a에서는 우리가 p 영부터 x가 x가 얼마냐면 케이엑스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 번은 이엑스가 얼마네?
일.
일이네. 그랬을 때 뭘 구할 거냐면은 k 값을 구하래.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의 중요한 건 이런 거죠. 얘를 해석해야죠. 얘가 뭔지. 그렇죠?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 정의가 몇 개 있죠?
세 개.
세 개 있죠. 첫 번째가
저
첫 번째 뭐죠? 확률 밀도 함수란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다.
영보다 커요.
맞죠? 영보다 커 나왔고, 두 번째가?
적분해가지고 하면 일.
그렇고, 세 번째가?
두 발.
세 번째가 뭐?
세 번째를 까먹었네.
세 번째가 뭐지?
지금 뭐 말하고 있는데요?
확률 밀도 함수가 될 조건 세 개. 세 개인 건 알죠?
네.
세 번째가 뭐지?
여기서 여기까지 적분한 그거 아니에요?
세 번째. A부터 X가 어디까지? B까지 정적분한 건 뭐냐면 이건 어떻게 구한다? A부터 B까지 확률 밀도 함수 뭐한 거?
A부터 B까지.
적분한 거다가 세 번째죠. 그렇게 되면 이제 위에 거를 봐봐. 얘가 확률 밀도 함수라면 위에 거를 뭐라 쓸 수 있냐면 영부터 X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쓸 수 있겠지.
영부터 x까지
따라서 우리가 평균 구하려면 결국 누구를 뽑아내야 되니까 에프엑스를 뽑아내니까 양변을 뭐 하면 돼?
fx 미분
미분하면 되겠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제 뭐가 되겠다?
k.
이케이엑스다. 이렇게 찾는 거야. 그렇죠? 세 번째 조건. 따라서 일단 평균은 잘 알겠지만 영부터 이제 어디까지? A까지. 여기다 뭘 곱한?
X
X 곱한. 그래서 이게 적분한 게 얼마다? 일이 되는 거랑, 그 다음 두 번째는 식 하나 더 필요하죠. 영부터 A까지 얘를 뭐 한 게?
분
적분한 게 얼마가 된다?
일.
일이 된다. 그래서 두 개를 뭐해서 연립을 하면 식이 두 개니까, 맞죠? 식이 두 개고 문자가 두 개니까 연립을 해서, 맞죠? 우리가 이 값들을 뭐 해주면 돼? 구해주면 되겠고. 간단하게 연립할게 내가.
왜, 왜 케이엑스 제곱했어?
네, 간단하게 연립할게요. 자, 그러면 얘를 연립을 하게 되면은 얘가 이케이는 냅두고 적분하면 얼마야? 삼분의 a 세제곱.
삼분의 A 세제곱
얘는 이케이 앞으로 빼고 이분의 a제곱.
이분의 A 제곱
따라서 나와 있는 거를 잘 비교해 보면은 어, 케이에이제곱이 얼마냐면 일이죠?
나눠요.
어, 맞죠? 그러면 여기를 케이에이제곱만 일이야. 케이에이제곱만 일이니까 이게 몇 분의 몇이 남냐면 삼분의 이 a가 남겠지?
A
그래서 a는 이분의 삼이 되겠고, a가 이분의 삼이면 k는 구분의 사가 되겠다.
구분의 사.
요거 중요합니다. 요 세 번째 성질 꼭 기억하세요. 요 세 번째 성질 꼭 기억하세요. 맞죠? 세 번째 성질 꼭 기억해. 근데 이렇게 풀었다고 니네가? 내가 이 문제는 이렇게 안 풀었을 건데.
틀렸어요.
어, 근데 질문 안 했잖아. 그래서
그냥 바로 대입해서 그냥 바로 적분해서 했던 거.
아, 뭔지 모르고 적분했지? 미분하고.
그냥 영부터 영부터 a까지 케이엑스 제곱 했어요.
중요한 게 이제 정확하게 뭔지 알아야죠. 왜 그런지. 십 번. 십 번 문제는 어느 고등학교 전체 학생들의 키는 평균이 백칠십사, 표준 편차가 육이래. 어떤 변수를 키라고 하면 그 변수는 지금 정규분포를 따르죠. 얼마나? 백칠십사랑 얼마의 제곱? 육의 제곱을 따라. 자, 또 키가 백팔십삼 이상인 학생 중에서 육십 퍼센트, 백팔십삼, 백팔십삼 센티미터, 삼이 돼. 백팔십삼 센티미터 미만의 학생 중에서 십 퍼센트가 농구 동아리에 가입한대. 이 학교 학생들 중에서 임의로 뽑은 학생이 농구 동아리에 가입하려는 학생이었을 때 조건 확률이죠. 이 학생 키가 백팔십삼 이상의 확률을 구하라 라는 거다. 자, 그러면 얘는 뭐야? 마찬가지 무슨 문제? 조건 확률이죠? 따라서 사건들을 좀 나눌게. 선생님이 A라는 사건을, B라는 사건을, E라는 사건을 세 개를 줄게. A라는 사건은 키가 백팔십삼 뭐? 이상으로 갈게. 이상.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미만. 키가 백팔십삼 미만. 미만. 이는 뭐라고 할까? 그럼 이는 농구 동아리에 가입.
농구부.
농구 동아리 가입. 농구 동아리 가입. 이렇게 갈게요. 농구 동아리 가입. 그럼 내가 구하려는 확률은 뭐야? 농구 동아리에 가입하려는 학생이었을 때 뭐? 키가 얼마? 백팔십 이상인 거. 맞죠? 따라서 얘는 뭐분의 P 이분의 피에이교 이가 되겠고, 피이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죠? 당연히 백팔십삼 뭐한 사람? 이상인 사람과 미만인 사람의, 맞죠? 이렇게 교가 되겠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마찬가지 이 얘는 여기 다시 쓸까요? 얘는 하, 진짜. 얘는 우리가 뭐라 쓸 수 있어? 교집합은 P 뭐 곱하기 A 곱하기 P 뭐 이 바 A 더하기 P B 곱하기 P 이 바 B고, 얘는 얘를 갖다 쓰면 되지. 맞죠? 자, 그래서 하나씩 구하자. 일단 피에이와 피비 구하자. 피에이는 뭐야? 키가 얼마 이상? 백팔십삼 이상의 확률을 구해야겠죠? 그럼 실제로 얘는 얘만 구하면 얼마를 빼면 돼? 일에서 얘를 뭐 하면 되겠다?
에어.
빼면 되겠지. 그래서 얘만 구하자. 얘는 P, X가 얼마 이상? 백팔십삼 이상. 자, 정규분포 나왔으니까 Z로 돌리면 되겠죠? 따라서 Z. 백팔십삼에서 백칠십사를 빼고 육으로 나눠. 구를 육으로 나누니까 얼마? 일 점 오가 되겠지. 그럼 일 점 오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얘가 나와 있으니까 영 점 영칠.
영 칠.
그러면 얘는 이 확률은 영 점 구삼. 그럼 얘는 이제 이런 얘기네. 피에이 백팔십삼 이상인 거 영 점 영칠 퍼센트밖에 안 돼. 영 점 영칠밖에 안 되고, 맞지? 여기다가 얼마를 곱해야 돼? 이 중에는 몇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가 농구 동아리 가입 영 점 육 더하기 영 점 구삼에
영 점 일.
영 점 일. 여기다가 여기를 요걸 갖다 쓰면 되겠지. 맞죠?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문제였다.